자다가 쥐 나는 건 그냥 노화? 이 증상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노후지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삼십오 년간의 의료진 경험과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전문 채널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 실제로 겪고 계신 건강 문제들에 대한 실용적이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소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밤중을 깨우는 그 끔찍한 고통. 한밤중 갑자기 찾아오는 그 찢어질 듯한 다리 통증. 이건 정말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알 수 없는 고통입니다. 만약 이것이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니라 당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마지막 경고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칠십이 세 박정자 할머니는 평소 건강하게 지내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부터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죠. 하지만 그날 밤 평소보다 훨씬 심한 쥐가 오른쪽 다리에 났고 아침이 되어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더 심각한 건 다리가 부어오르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할머니의 며느리가 이상하다 싶어 병원으로 모시고 왔는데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깊은 정맥 혈전증, 다리 혈관에 피떡이 생긴 상태였는데 만약 이 혈전이 폐로 올라갔다면 폐색전으로 즉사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단순한 노화가 아닌 생명의 경고신호였습니다. 그냥 다리에 쥐가 나는 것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이렇게 무서운 병의 신호였다니 정말 몰랐어요. 할머니의 이 말씀은 우리 모두가 새겨들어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밤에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와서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깬 적 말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혹은 피곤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데 사실 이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매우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십오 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는데 평소 건강하셨지만 한 달 전부터 자주 다리에 쥐가 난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다들 그렇듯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셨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이분이 자다가 왼쪽 다리에 심한 쥐가 나서 깨셨는데 평소와 달리 다음 날 아침까지도 다리가 계속 아프고 약간 붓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틀 후 갑자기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다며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이분은 다리에 심부정맥혈전증이 있었고 이 혈전 피떡의 일부가 떨어져 폐로 이동한 폐색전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만약 이분이 다리 쥐를 단순히 노화 현상으로만 여기고 병원에 오지 않았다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리 쥐가 나는 이유 정확히 알아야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유를 제대로 아는 것만으로도 예방과 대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보통은 근육이 놀랐겠지, 전해질이 부족해서 그런가 봐 막연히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은 우리 몸에서 보내는 아주 구체적이고 중요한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는 원인은 대표적으로 여섯 가지입니다. 첫째, 근육 과다 사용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활동을 갑자기 많이 하면 근육에 피로 물질이 쌓이면서 경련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집에서 쉬시던 칠십 세 어르신이 손주들과 하루 종일 걸어서 공원을 다녀온 날밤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응급실에 오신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갑작스러운 활동량 증가는 노화된 근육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칠십이 세 정순의 어르신도 손자와 함께 등산을 다녀온 후 밤새도록 다리쥐로 고생하신 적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집 근처 공원에서 가볍게 산책만 하시던 분이었는데 손자가 놀러와서 함께 북한산을 올라가셨거든요. 그날 밤부터 사흘 동안 계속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둘째, 잘못된 수면 자세입니다. 나는 무릎 구부리고 자야 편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무릎을 굽힌 채로 자거나 발끝이 아래로 처지게 자면 종아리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된 상태로 유지되기 때문에 새벽에 근육이 놀라며 경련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특히 무거운 이불이 발을 아래로 눌러버릴 경우 더 자주 생기죠. 칠십이 세 김정수 어르신이 바로 이런 경우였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셔서 겨울에는 두꺼운 이불을 여러 장 덮고 주무시는 분이었는데 매일 새벽 오 시쯤이면 어김없이 다리에 쥐가 나서 깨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불을 가볍게 바꾸시고 발밑에 작은 쿠션을 받쳐드렸더니 쥐가 나는 일이 거의 없어졌어요. 셋째, 수분과 전해질 부족입니다. 우리 몸은 칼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전해질이 균형을 이루어야 근육 수축과 이완이 잘 됩니다. 여름철 땀을 많이 흘리거나 밤에 화장실 가기 싫어서 물을 일부러 안 드시는 분들은 이 균형이 무너져 쥐가 잘 나게 됩니다.
실제로 응급실에 오시는 시니어분들 중 하루 물 섭취량이 일 엘도 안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우리 연세가 되면 목이 마른다는 느낌이 둔해지거든요. 젊을 때처럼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해서 자연스럽게 물 섭취량이 줄어들어요. 거기에 밤에 화장실 가기 싫어서 일부러 물을 적게 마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육십칠 세 김호철 씨가 이런 경우셨습니다. 하루에 물을 한 컵 정도밖에 안 드시던 분이었는데 어느 무더운 날 시장에서 한 시간 정도 장을 보고 오신 후부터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했거든요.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해보니 칼륨과 마그네슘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낮았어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전해질 보충을 시작한 후에야 증상이 사라졌죠. 넷째, 나이 들며 자연스럽게 오는 근육과 신경 변화입니다. 육십 세 이후부터는 근육량이 줄고 신경의 전달 속도도 느려지면서 조그만 자극에도 쉽게 쥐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따라 자주 쥐가 나요 하시는 건 몸이 나빠졌다기보다는 나이에 맞는 관리를 더 해줘야 할 때라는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육 감소는 보통 사십 세 이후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든다고 하는데 특히 다리 근육은 더 빨리 감소해요. 근육이 줄어들면 그만큼 피로하기 쉬워지고 작은 자극에도 과도하게 반응할 수 있거든요. 여기에 신경 전달 속도도 함께 느려지면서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정교하지 못하게 되어요. 마치 오래된 자동차의 브레이크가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 몸의 근육도 세밀한 조절이 어려워지는 거죠. 다섯째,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말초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다리로 가는 혈류가 원활하지 않아 근육이 산소 부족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얼마 전 칠십오 세 여성 환자분이 계셨는데 한쪽 다리에 자꾸 쥐가 나고 붓기까지 생겨서 정밀 검사해 보니 심부 정맥혈전증이었습니다. 다행히 조기 발견이 되어 치료를 시작했지만 만약 방치했다면 폐색전증으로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당뇨병을 앓고 계신 칠십일 세 이정자 할머니의 경우가 대표적이에요. 당뇨 진단을 받으신 지 십오 년 정도 되셨는데 최근 몇 년 사이에 다리 쥐가 자주 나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사 결과 말초혈관에 동맥경화가 상당히 진행되어 있었어요. 혈관이 좁아져서 다리 근육으로 가는 혈액과 산소 공급이 부족해진 상태였거든요. 혈당 조절을 더 철저히 하시고 혈관 확장제를 복용하기 시작한 후에는 쥐가 나는 빈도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여섯째, 복용 중인 약물의 영향입니다. 이뇨제, 고혈압약, 고지혈증 약 중 일부는 전해질 균형을 깨뜨려 쥐가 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 약을 바꾸고 나서 쥐가 자주 나기 시작했다면 꼭 담당 의사와 상담하셔야 해요. 절대로 약을 임의로 끊으시면 안 됩니다. 건강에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육십육 세 장호철 씨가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고혈압 약을 오랫동안 복용하고 계셨는데 혈압 조절이 잘 안 되어서 의사가 약을 바꿔 드렸거든요. 새로운 약을 복용하기 시작한 지 일주일 정도 지나면서부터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자주 나서 병원에 오셨더니 새로 복용하기 시작한 이뇨제가 원인이었어요. 이뇨제가 소변을 통해 나트륨과 함께 칼륨도 빼내면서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킨 거였죠. 칼륨 보충제를 함께 복용하기 시작한 후에는 문제가 해결되었어요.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다리에 쥐가 나는 주요 원인은 다음 여섯 가지입니다. 근육과다 사용, 잘못된 수면 자세, 수분과 전해질 부족, 노화에 따른 근육신경 변화, 혈액순환 장애, 약물의 부작용. 이 여섯 가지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반드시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원인별 대처법이 다릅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위험 신호들을 알려드릴게요. 단순한 쥐가 아니라 이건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하는 위험 신호다 싶은 경우 어떤 증상에 주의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리에 반복적으로 쥐가 나는 증상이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질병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병원에서는 다리에 쥐가 자꾸 나요 하고 오셨다가 응급 상황으로 바로 입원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럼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무조건 병원에 가야 할 정도로 위험한 상태일까요? 첫째, 한쪽 다리만 지속적으로 쥐가 나면서 붓기가 생기는 경우입니다. 이는 깊은 정맥혈전증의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혈관 안에 피떡이 생겨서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상태인데 이 혈전이 떨어져 나가서 폐로 이동하면 폐색전증이 되어 갑작스럽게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오십 대 회사원 이민철 씨는 일주일 전부터 왼쪽 다리에만 계속 쥐가 나고 부기가 생겼는데 직장 일이 바빠서 병원에 오지 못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숨이 차고 가슴이 아파서 응급실로 실려왔거든요. 검사 결과 다리의 혈전이 폐로 이동한 폐색전증이었습니다. 다행히 응급수술로 생명을 구할 수 있었지만 조금만 늦었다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둘째, 쥐가 풀린 후에도 통증과 뻣뻣함이 몇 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보통은 쥐가 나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근육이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하루 이틀이 지나도 계속 아프다면 근육염이나 신경 손상 혹은 혈관 문제일 가능성이 있어요. 셋째, 다리가 창백해지거나 차가워지면서 감각이 둔해지는 경우입니다. 이는 급성 동맥 폐색의 증상일 수 있어요. 다리로 가는 혈액 공급이 갑자기 차단된 상태인데 시간이 지체되면 조직이 괴사할 수 있어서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넷째, 쥐와 함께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이는 혈전이 폐로 이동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백십구를 부르시는 것이 좋아요. 다섯째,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되는 느낌이 드는 경우입니다. 척추 신경이 눌렸거나 신경 손상이 있을 수 있어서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칠십 세 김중환 어르신이 이런 증상으로 오셨던 적이 있어요. 몇 달간 다리에 쥐가 자주 나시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다리에 힘이 빠지고 감각도 이상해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걸을 때도 휘청거리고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졌어요. 살다 보면 갑자기 자다가 혹은 외출 중에 다리에 쥐가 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럴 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당황하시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냥 뻣뻣하게 누워 있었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응급실에서도 제가 꼭 알려드리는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응급처치법 사 단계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꼭 기억해 두셨다가 혹시나 갑자기 쥐가 날 때 바로 활용해 보세요. 일 단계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기기. 이건 근육이 갑자기 수축돼서 뭉친 상태를 풀어주는 가장 기본적인 동작입니다. 다리를 곧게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 이때 중요한 건 천천히입니다. 너무 급하게 당기면 근육이 더 놀랄 수 있어요. 혼자서 힘들면 벽에 발바닥을 대고 천천히 몸을 앞으로 기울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단계 종아리 근육과 발바닥 부드럽게 마사지하기. 발끝 당기기로 급한 통증이 조금 가라앉았다면 이번엔 종아리와 발바닥을 천천히 아래에서 위로 마사지해 주세요. 지나치게 세게 누를 필요는 없고요. 손으로 따뜻한 온기를 전달한다는 마음으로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특히 아킬레스건과 발바닥까지 같이 풀어주면 훨씬 빨리 회복됩니다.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가 적당하고 어떤 어르신은 이렇게만 해줘도 다음날 아침엔 훨씬 가볍다고 말씀하세요. 삼 단계 승산혈 지압하기. 이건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실제로 아주 효과가 좋은 방법입니다.
종아리 뒤쪽 중앙에서 가장 볼록한 부분, 그 지점에서 손가락 두 마디 아래 거기가 바로 승산혈이라는 지점인데요. 이곳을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한 번 누를 때 삼 초간 꾹, 일 초 쉬고 다시 삼 초 누르기 다섯 번 반복해 주세요. 이게 아프면서도 시원한 느낌이에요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 세게는 말고 참을 수 있는 정도로 꾸준히 눌러주세요. 지압을 마치고 나면 경직된 근육이 훨씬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사 단계 따뜻한 찜질로 마무리하기. 마지막 단계는 온찜질입니다. 뜨겁지 않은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쥐가 났던 부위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올려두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이 더 빠르게 이완되고 남은 통증도 서서히 가라앉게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너무 뜨겁게 하시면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손등으로 살짝 확인했을 때 따뜻하다는 느낌이 드는 정도로 조절해 주세요. 핫팩이 없다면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또 쥐가 나면 집게손가락과 엄지손가락으로 윗입술 중앙 부분을 세게 꼬집어 주세요. 오 초에서 십 초 동안 꼬집기를 세 번 이상 반복하면 놀랍게도 대부분의 경우 통증이 즉시 사라집니다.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미국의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이 발견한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 이유는 자율신경계 반사 때문이에요. 입술 부위를 자극하면 우리 몸의 신경계가 다리 근육으로 보내는 경련 신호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처음에는 효과가 없는 것 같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반복해서 꼬집어 주세요. 중요한 것은 정말 세게 꼬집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리 X자 꼬기 방법도 좋아요. 이 방법은 앉아서 할 수 있는 상태라면 매우 효과적이에요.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으신 후 무릎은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발목과 발 부분만 교차시켜 X자 형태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삼십 초 정도 있으시면 종아리 근육이 자연스럽게 압박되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쥐가 풀립니다. 이 방법의 원리는 간단해요. 다리를 교차시키면서 근육에 적절한 압박을 가하게 되는데 이때 혈액순환 패턴이 바뀌면서 경직된 근육이 이완되는 거예요. 마치 꽉 조인 호스를 살짝 눌렀다 놓으면 물이 더 세게 나오는 것과 같은 원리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애초에 쥐가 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겠죠. 지금부터는 다리에 쥐가 나는 걸 미리 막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생활 속 예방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사실 응급실에 오시는 많은 어르신들께 제가 가장 많이 드리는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도 물론 대처할 수 있지만 미리 예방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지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절대 어렵거나 특별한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습관들이죠. 첫째, 바른 수면 자세 유지하기. 잘 때 다리 자세 하나만 바꿔도 쥐나는 횟수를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기본은 무릎을 곧게 펴고 다리를 편안하게 뻗은 자세입니다. 가능하면 발끝이 아래로 꺾이지 않게 해주시고 무거운 이불보다는 가볍고 유연한 소재를 선택해 주세요. 또 발밑에 작은 쿠션이나 접은 수건 하나를 받쳐주면 혈액이 다리에서 심장 쪽으로 잘 돌아가서 훨씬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둘째, 자기 전 스트레칭 오 분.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 분만 투자해서 가볍게 다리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근육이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쥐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가장 자주 추천드리는 동작은 다음과 같습니다. 벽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 뒤로 쭉 뻗어 종아리 늘려주기 삼십 초, 의자에 앉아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기기 삼십 초, 침대에 누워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십 회 돌리기. 셋째, 수분과 전해질 충분히 섭취하기. 물을 마시지 않으면 근육의 수축과 이완에 필요한 전해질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그 결과 밤에 근육이 놀라듯이 경련을 일으키는 거죠. 하루에 물을 일 점 오에서 이 엘 정도 천천히 나눠서 드시는 게 좋고요. 취침 이 시간 전부터는 조금씩 줄이시는 게 야간 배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해질 보충을 위해서는 음식도 중요해요. 바나나, 시금치, 감자, 유제품, 견과류 같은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지만 정말 효과적입니다. 넷째, 오래 같은 자세로 있지 않기. 하루 종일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느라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는 습관 또는 서서 장시간 일하는 습관은 다리에 피가 몰리게 해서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한 시간마다 한 번씩만 일어나서 간단한 다리 펌프 운동 마이너스 발끝을 위아래로 십에서 이십 회 움직이기를 해보세요. 앉은 채로도 할 수 있고 종아리 근육에 직접 자극을 줘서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복용 중인 약물 점검하기. 특히 고혈압약, 이뇨제, 고지혈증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그 이후부터 쥐가 자주 나기 시작했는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만약 복용 시기와 증상 발생 시기가 겹친다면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꼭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해요. 절대 약을 임의로 중단하거나 바꾸면 안 됩니다.
약은 건강을 지키기 위한 것이지만 나에게 맞지 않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여섯째, 잠자리 환경을 따뜻하게 유지하기. 특히 겨울철에는 다리가 차가워지면 쥐가 더 잘 나거든요. 전기 장판을 사용하시거나 따뜻한 양말을 신고 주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단, 양말이 너무 꽉 조이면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니 느슨한 것을 선택하세요. 일곱째, 취침 전 따뜻한 족욕이나 목욕. 잠자리에 들기 전 십 분 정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시거나 샤워를 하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쥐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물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사십 도 정도로 맞추시는 것이 좋아요. 족욕을 하실 때는 발목까지 잠길 정도로 물을 받으시고 발가락을 움직이거나 발목을 돌리면서 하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이제 제가 특별히 알려드릴 쥐 예방 특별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우리 몸에 부족하기 쉬운 마그네슘, 칼륨, 칼슘을 자연스럽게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생감자 한 개, 우엉 한 뿌리, 대추 다섯 개, 그리고 물 일 리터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생감자는 껍질째 얇게 썰어주세요. 우엉은 깨끗이 씻어서 어슷하게 썰고 대추는 씨를 제거한 후 반으로 잘라줍니다. 이것들을 모두 냄비에 넣고 물 한 리터를 부은 다음 약한 불에서 삼십 분간 끓인 후 식혀서 드시면 됩니다. 이 차를 매일 저녁 한 잔씩 드시면 쥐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자에는 칼륨이, 우엉에는 마그네슘이, 대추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쥐를 예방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쥐가 나면 무작정 세게 주무르는 것입니다. 통증 부위를 힘껏 주무르면 오히려 근육 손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 앞서 알려드린 것처럼 천천히 발끝을 당기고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마사지로 근육 섬유에 손상을 준 거였어요. 둘째, 약 먹고 있으니 괜찮겠지 하는 생각입니다. 이뇨제나 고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절대 임의로 끊거나 용량을 바꾸지 마세요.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해요. 셋째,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는 오해입니다. 이것이 가장 위험한 생각이에요. 다리에 반복적으로 쥐가 나는 증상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질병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넷째, 진통제나 근육 이완제를 임의로 복용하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는 증상이 나아질 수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하고 장기간 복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다섯째, 민간 요법만 믿고 병원 치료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물론 전통적인 방법들 중에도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지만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는 증상을 단순한 민간 요법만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위험해요. 여러분, 우리 몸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작은 신호라도 무시하지 마시고 관심을 가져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시고 특히 위험 신호가 있으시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관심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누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는지 또는 여러분만의 다리쥐 극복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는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거든요. 노후지혜 채널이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시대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